대두 같은 경우는 사줄 수 있습니다. 지금도.
중국이 미국으로부터요.
예, 얼- 얼마든지.
네네.
왜냐하면 이 대두라는 게 아시다시피 돼지고기의 사료로 쓰이는 거예요.
네.
대부분이.
네.
전 세계 돼지고기의 오십 퍼센트를 중국 사람들이 먹어요.
네. 네.
그런데 그러려면 어마어마한 콩이 있어야 되잖아요. 중국도 콩이 나지만 모자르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미국의 대두를 수입을 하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식용유도 만들고 사료도 쓰고 그럼 폐식용유는 재가공을 해서 미국의 재생 바이오 에너지 원료로 수출을 합니다.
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요번에 너희 대두 수출 안 하면 니네 식용유 안 사줘.
음.
이거는 굉장히 안 맞는 거예요.
네.
그 대두를 해서 나오는 걸로 식용유를 만들어서 수출을 한 건데 대두가 안 가는데 그걸 만들 수도 없고 그리고 그거는 액수도 얼마 안 되고 그걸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 미국이 대중 카드가 별로 없구나 라는 걸 많은 사람들이 느낀 거예요.
네. 네. 음.
대두를 안 사줘도 중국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타격을 줄 카드가 별로 없다. 생각보다 미국이 중국에 대한 이런 그 공격성 어떤 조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밀하지 못한 것 같다.
음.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나왔고 중국을 이렇게 뭐 무릎을 완전히 꿇어 앉히겠다는 게 어렵다는 거를 미국도 좀 알고 있는 것 같다.